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18편 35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시편 18편 35절에서 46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아멘. 사실 오늘 말씀은 43절부터 읽을까 하다가 35절부터 다 읽었어요. 왜냐하면 35절부터 42절까지의 내용은 어제 말씀에 그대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내가 싸워서 이긴다. 원수들을 무찌른다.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원수들을 철저히 무너뜨리고 승리를 거둔다. 그게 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권능 덕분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쭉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제 했던 얘기와 이어지니까, 그리고 또 어제 다뤘던 내용이니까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이 표현들이 너무 우리를 기쁘게 하고 더 힘있게 하는 그 표현이라서 그냥 읽었습니다. 근데 오늘 정말 보고 싶은 건요, 43절부터예요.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라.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움에 처하고 환난 가운데를 겪다가 그런 것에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다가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헤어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이겨야 될 상대들을 이기고 능가하게 돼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게 되고 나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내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게 되고 나의 도움을 받게 되고 나를 통해서 주의 영광을 깨닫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환난을 면하게 하는 것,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서 건져내는 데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적들을 멸하는 것, 거기서 만족하는 분도 아니에요. 그 이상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앞에, 하나님의 자녀들 앞에 엎드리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높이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높임 받으시는 거기까지 원하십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쓰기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높이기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기 원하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그러면 왜 크리스찬들이 다 잘 돼야 될 텐데 왜 이 모양이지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특별하게 대우하시고 다 축복하기 원하시는데, 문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못 믿고 그대로 살지 못해요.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구원받아요. 그러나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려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부르짖어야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안 해요. 못 믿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엎드리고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걸 믿지 못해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아요. 부르짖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요. 내 마음대로 살아요. 그래서 그 축복을 못 누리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목사님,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 내고 순종하면서 사는데도 힘든 사람이 있던데요. 예, 있어요. 그거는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처럼, 다윗이 고난당할 때처럼 아직 고난이 끝나지 않은 것일 뿐, 그 기간이 길다면 더 큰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러 그 상태로 끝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계속 고난받다 하나님 나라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예수님이 그 마태복음 5장 팔복 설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에서 상이 큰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았는데도 힘들게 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특별한 사람 중에 더 특별한 사람이에요. 하늘에서 그 상이 정말로 큰 사람입니다. 그런 것뿐이에요.
그게 아니고 여러분이 보통 그리스도인이라면, <laughs> 보통 사람이라고 말하려고 하니까 좀 그래요. 그리스도인이 이미 특별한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그 특별한 그리스도인들로서의 보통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품는다면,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환난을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원수들을 무찔러 주시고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십니다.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담대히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복줄 구실을 찾고 복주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복을 받을 만한 행동을 너무나 안 하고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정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상줄 구실을 찾아서 우리를 축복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 거룩한 사람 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높이 들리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